전력연구원의 이창민 선임부연구원입니다. 그를 시작하겠습니다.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배경부터 계획까지 순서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일단은 앞서 발표를 들으셨겠지만 화력발전에 대한 연구를 진행을 했고요. 그 화력발전이라는 것이 되게 생소하실 것 같아요. 좀 진짜 과하게 얘기를 하자면 일단 보일러, 터빈, 발전기 이렇게 크게 세 개의 주기기로 이루어져 있는데, 보일러라는 거는 이제 저희 포트기로 이제 물 끓이면은 이제 물 그 포트기에서 이제 물 증기 수증기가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그 수증기를 가지고 그 바람개비 같은 거를 돌려요. 그 바람개비는 이제 터빈의 역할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거기서 생성된 기계적 에너지를 전기적 에너지로 바꿔서 꼬마 전구를 켜는, 즉 이제 그런 시스템을 이제 좀 작게 설명하면은 그렇고, 크게 하면은 그게 기기들이 모여서 석탄 화력 발전이 되게 됩니다. 이제 이 유튜브, 이 그림은, 이 동영상은 이제 유튜브에서 이제 따와서 이렇게 잠깐 넣어봤고요. 이번에 발표드릴 내용에서 이제 터빈이 크게 이제 고압, 중압, 저압 터빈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중에서 이제 고압 터빈과 중압 터빈에 대해서 고압 터빈과 중압 터빈을 대상으로 열 응력을 계산을 하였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국내 화력발전소 운영 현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왼쪽 그래프를 봐주시면은 이제 10년도부터 20년도까지 이제 출력이 점차 감소하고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출력 감소에 대해서는 이제 물론 지금도 이제 500메가와트로 운전하지만 예전에 비해서는 500메가까지는 많이 하진 않습니다. 이거에 대한 이유로 온실가스 배출권 거래제의 영향이 있었고, 그 이후에는 석탄화력발전 상한 제약이 있었습니다. 이 석탄화력발전 상한 제약이라는 거는 저희 봄철에 이제 미세먼지가 많다고 이제 차량 2부제랑 5부제 하잖아요. 이제 그런 것처럼 발전소에서도 미세먼지가 많이 나온다라는 그 이야기가 있어서 어느 정도 이상은 실질적으로 출력을 내지 못하게 이렇게 제한을 두는 것을 상한 제약이라고 합니다. 오른쪽 그래프는 이제 제주도의 신재생에너지 출력 제약 전망에 관련된 것으로, 이제 앞서 발표에서도 들으셨겠지만 이제 신재생에너지 보급이 지금 굉장히 많이 되고 있고 앞으로도 더 늘어날 예정입니다. 하지만 신재생에너지가 증가하면서 이제 계통의 불안정이 생길 수 있고, 그 다음에 발전은 많이 하지만 실질적으로 수요가 따라가지 못하는, 그래서 이제 오히려 만들었지만 보내지 못하는 그런 현상도 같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출력 제약이 생기면서 신재생 에너지가 출력이 제한이 생기면은 그 사이에 비는 공간을 석탄화력에서 같이 석탄화력이나 복합발전, 가스복합에서 같이 부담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계속 열응력, 열응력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제 열응력 또는 열팽창 관련해서 좀 간단한 예시들, 이제 실생활 예시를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이제 위에 그림은 철로인데요. 이 예전에 혹시 좀 가까이서 보신 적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 가까이서 보시면은 저렇게 빨간 색깔 동그라미와 같이 중간중간에 이렇게 비어 있습니다. 이 비어 있는 것은 여름철에는 날씨가 뜨겁고 겨울철에는 추워지게 되는데, 이제 여름철에 날씨가 뜨거워질수록 이제 그 철로가 살짝 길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겨울에는 다시 수축을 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저 중간에 이렇게 이음 부분에 이렇게 약간의 그 간격을 두지 않으면은 오히려 철로끼리 손상이 생기면서 열차가 탈선할 수 있는 굉장히 위험한 상황을 연출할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 밑에 그림은 우리 이제 겨울철에 이제 눈 많이 오고 차 바깥에다 세워두면은 성에가 많이 끼잖아요. 그랬을 때 이제 뜨거운 물은 붓지 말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뜨거운 물을 부으면 이제 유리창이 깨진다라고 하는데요. 이것도 비슷한 예로 말씀드릴 수가 있는 게, 차 유리는 굉장히 차가워진 상태에서 뜨거운 물을 부었을 때 뜨거운 물이 닿는 부분은 팽창하려고 하고 차가운 부분은 수축을 하려고 하면서 거기서 생기는 이제 힘에 의해서 유리창이 깨지는 그런 상황도 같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이거랑 비슷하게 이제 증기터빈에서도 똑같은 상황이 발생을 하는데요. 이제 이 위에 그림 보시면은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고압 터빈은 HP, 중압 터빈은 IP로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보일러로부터 이제 뜨거운 공기가 이렇게 들어와서 얘가 데펴진 다음에 터빈이 돌아가게 되는데, 이 왼쪽 하단의 그림을 보시는 것처럼 이제 금속이 두 개가 있을 때 열을 가하면 이제 열을 받는 쪽에서는 뜨거워지는 부분이죠. 뜨거워지는 부분에서는 늘어지려고 하는 특성이 있고, 반면에 메탈 A라고 되어 있는 부분에서는 상대적으로 따뜻하기 때문에 수축하려고 하는 부분.
그런 이제 특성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이제 metal B라고 되어 있는 부분은 이제 터빈 입에 이제 직접적으로 닿는 부분이 될 것이고, metal A라고 하는 부분은 이 터빈 로터의 중심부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터빈이 <clears throat> 이제 이 오른쪽 그래프를 보시면 이제 이 검은 색깔 그래프는 이제 first stage temp라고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이 이제 실질적으로 보일러로부터 들어오는 온도, 증기의 온도를 나타내고 rotor surface는 이제 이 위에 표면부, bore라고 하는 거는 이 중심부를 의미를 합니다. 이 표면부 온도가 먼저 따뜻해지고 뒤이어서 이제 중심부 온도가 따뜻하게 데워지는데, 이 사이의 온도 편차에 의해서 아래 그림과 같이 응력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이제 이런 응력이 왜 중요하냐라고 하면은, 지금 이 부분은 이제 시작하는 시점이고 이 부분은 끝나는 지점인데, 여기서 시작과 끝은 이제 그 발전소의 기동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발전소를 기동을 하면은 이게 천천히 이렇게 온도가 올라갔다가 끄면은 다시 온도가 내려가는 현상이 생기는데, 최근 들어서 이제 앞서 발표에서와 같이 요즘에는 예전과 다르게 자주 껐다 켰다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주 껐다 켰다를 하다 보면은 이러한 응력들이 계속 발생을 하게 되고, 이러한 응력들로 인해서 터빈에, 이게 지금 잘 안 보이실 것 같은데 여기 이렇게 지금 파손이 생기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일단은 굉장히 큰 대형 설비이고, 이게 저희가 한번 망가지면은 제작을 해야 되는데 이게 다 주문 제작 형식으로 들어갑니다. 주문 제작 형식으로 들어가다 보니 일단 시간도 굉장히 오래 걸리고, 그다음에 발전소가 하루 멈추면은 하루에 대략 제가 정확한 수치는 기억이 안 납니다만 몇억 단위의 손실이 발생을 하는 걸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1.2억에서 3.6억 사이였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어쨌든 이 중간에 한번 파손이 발생을 하면은 이 이후에 나타나는 굉장히 큰 경제적인 손실이 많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이러한 현상이 발생하지 않도록 미리 사전에 예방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다음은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이제 기동 중 출력 상승 지연 사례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제 이 왼쪽 그래프와 오른쪽 그래프가 약간 좀 차이가 좀 보이시죠? 여기 좀 되게 지직지직거리면서 올라가고, 얘는 굉장히 그나마 좀 스무스하게 올라가는데, 이 둘의 차이는 이 파란 색깔로 표시되는 열응력의 차이입니다.
열응력 이 주황색에 대해서 좀 어떻게 하면 좀 더 쉽게 이야기를 해드릴 수 있을까 좀 고민을 하다가 생각을 해본 게, 저희 그 차 하면은 스마트 크루즈 기능 있지 않습니까? 스마트 크루즈를 켜고 차간 거리를 지정을 한 다음에 그냥 고속도로에서 그냥 가만히 있다가 앞차가 가까워지면은 속도를 자동으로 줄여주게 되고, 앞차가 없으면은 다시 원래 속도로 이제 원복하는 현상, 원복하게 되어 있죠. 근데 이제 앞차와의 거리가 가까워질수록 속도가 줄어드는 것은 결국 차랑 사람을 보호하기 위함인 것이고, 지금 이 열응력이 증가함에 따라서 이제 속도나 이런 게 로드가 천천히 올라가게 되는 이러한 현상들은 발전소의 설비를 보호하기 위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이 열응력이 발생하지 않도록 운전을 해야 되는 것이 중요하고, 열응력 계산에 있어서도 굉장히 정확하게 계산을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죠. 다음으로 이제 본 연구에서 진행했던 내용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첫 번째는 이제 저희 이번에 지금 발표를 드릴 때 발전소, 어디 발전소라고 말씀드리기가 쉽지 않아서 A 데이터, B, A 발전소, B 발전소, 그리고 기역 시스템, 니은 시스템 이런 식으로 명칭을 좀 변경을 해서 발표를 진행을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제 여기 보시면은 열응력을 예측 알고리즘을 개발하고 동일 제어 시스템 비교라고 했는데, 이제 B 발전소에서 이제 직전에 말씀드렸던 이런 이게 좀 지직거림 현상이 계속 자주 나타난다라고 얘기가 나왔던 거예요. 근데 이게 진짜 맞는 건지 좀 확인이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그러면 우리 예측 알고리즘을 가지고 이제 B 발전소의 데이터를 넣었을 때 나오는 결과와 똑같은 알고리즘을 A 발전소에서 데이터를 넣었을 때 나오는 결과를 비교를 해가지고 이 두 개가 차이가 있는지 먼저 파악을 했고요. 두 번째는 이제 B 발전소가 제어 시스템을 한번 변경을 했습니다. 이제 A 그 기역 시스템에서 니은 시스템으로 변경을 하였는데, 이 변경을 하면서도 변경을 했을 때 이제 이게 지금 제대로 되고 있는 게 맞는 것인지에 대해서도 굉장히 의문을 가졌었기 때문에 그 부분까지 같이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밑에 지금 간단하게 되어 있는 표를 보시면은 첫 목표 1에 관련된 부분은 이제 이 왼쪽에 관련된 것이고요. 그리고 제어 시스템이 바뀌었을 때 어떻게 변화되는지 이제 목표 2에 해당하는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 이제 열응력 예측 알고리즘에 대해서 좀 간략한 개요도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열전달 모델링을 수행을 했고요. 두 번째는 이제 그린 함수라고 해서 단위 온도가 변화할 때 온도 변화율을 계산할 수 있는 profile을 구성을 했습니다. 이 이후에 듀하멜 적분, 즉 합성곱 적분, convolution 적분을 해가지고 중심부 온도와 그 다음에 열 응력을 예측을 하였습니다. 이 중심부 온도 추정 같은 경우에는 이제 터빈 로터를 그 원통형이라고 가정을 했고요. 이 터빈 로터를 지금은 일단은 이렇게 4분할만 해서 그림을 가져왔는데, 이 부분도 이제 제일 처음에 외부에서 표면까지에 해당하는 이제 열 전달, 그 다음에 여기서 다음 segment까지의 열 전달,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이제 사용자가 지정한 이제 그 segment까지의 이제 열 전달까지 이렇게 세 가지 식을 사용을 해서 일단은 열량과 온도에 대한 함수로 우선 계산을 하고요. 그 이후에 이제 이 수식들을 T, 온도에 대한 함수로 다 변환을 합니다. 변환을 하고 그 이후에 그린 함수 그 profile을 이제 생성을 하게 되는 거고요. 이제 그린 함수라고 하는 거는 간략하게 말씀드리면은 온도가 1도씨 올라갈 때 각 부분에서 온도가 이제 1도씨 올라갈 때 이 표면부가 이제 수렴할 때까지 시간, 그 다음에 이제 이 중심부가 올라갈 때 수렴할 때까지 시간을 이제 온도 변화율로 계산을 해주는 이제 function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이후에 convolution 적분을 수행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temp라고 돼 있는 게 실제 발전소에서 생성되는 온도, 그 센서로부터 들어오는 온도 값이고, 이제 이 GRF라고 하는 것은 이제 Green function을 의미하고, Green function에다가 합성곱 적분을 통해서 이제 실질적으로 발생하는 응력이나 이런 것을 계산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수식, 결론적으로는 이 수식을 통해서 열응력을 계산을 하게 되는데, 이제 이 시그마는 열 응력을 의미하고 E는 Young's modulus, 이 알파는 이제 열팽창 계수, 열팽창 계수, 그 다음에 이 뮤는 그 포아송비, T2는 표면 온도, T1은 이제 그 로터의 이제 평균 온도로 이렇게 계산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한 결과로 이제 첫 번째 그림은 이제 그린 함수 결과값인데요. 이제 본 연구에서는 일단은 10개의 세그먼트로 나눠서 수행을 하였습니다. 그 이후에 이제 열응력을 계산을 한 다음에 이게 지금 잘 맞는 것인가에 대해서 이제 비교를 해봐야 되는데, 이거에 대한 비교는 실제 발전소가 운전을 할 때 제작사에서 제공을 하는 이제 그 값들이 또 존재합니다. 근데 저희가 이제 제작사에서 쓰는 값만 사용을 하는 것이 아닌 자체적인 알고리즘을 같이 한 이유는, 제작사에서 제공하는 것은 실질적으로 발전소가 운전이 기동이 될 때만 저희가 받을 수 있으며, 제작사에서는 저희한테 다 블랙박스 형식으로 제공을 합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온도가 들어갔을 때 그거에 대한 결과값만 알려주는 것이지 그 사이에는 어떻게 구성이 되고 있다라고는 알려주지 않는다는 것이죠. 근데 우리나라의 지금 운전 패턴이 변화하고 있을 때 그 앞으로 어떻게 운전을 하는 것이 설비한테 더 도움이 될지에 대해서 미리 파악을 해보려면은 이 열응력이 중요하고, 열응력을 미리 사전에 예측을 해볼 수 있는 그런 알고리즘이 필요했던 것이죠. 그래서 비교는 이제 저희가 직접 한 알고리즘과 발전소 제작사에서 제공하는 값을 서로 비교를 했는데, 이 비교는 이제 많이들 알고 계시는 피어슨 상관계수로 일단은 비교를 했습니다. 일단 이거는 이제 나온 결과를 보여주는 그래프인데요. 첫 번째 목표 1번이었던 이제 A 발전소와 B 발전소의 경향성, 그 똑같은 알고리즘을 넣었을 때 경향성을 보여주는 그래프입니다. 지금 이것은 이제 온도 변화에 대해서 보여주는 것인데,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일단 잘 따라가는 것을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 오른쪽 하단에 보시면은 에러 값도 굉장히 낮은 수준에서 잘 따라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평균 온도를 이용을 해서 이제 예측 알고리즘을 통해 열응력을 계산을 하게 되는데, 열응력도 이제 빨간색은 제작사에서 제공을 하는 것이고 파란색은 저희가 진행한 이제 알고리즘에서 나온 결과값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일단 경향성 자체는 크게 잘 따라가는 걸로 일단 보이고, 그다음 다만 이제 중간중간에 좀 차이가 나는 것처럼 보이긴 하죠. 그리고 이제 사실 기동 시점에서 제일 중요한 게 피크치인데요. 이제 이 피크치는 일단 대략 10% 이내에서 만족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B 발전소의 이제 시스템이 기역 시스템에서 니은 시스템으로 변경이 되었는데, 그러면은 이 변경 전후가 어떻게 잘 맞고 있는지에 대해서도 이제 그 결과를 분석을 진행을 하였습니다. 중심부 온도 같은 경우에는 앞선 것과 같이 굉장히 잘 따라가는 것을 볼 수 있었고요. 이제 다만 열응력 예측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뒷부분에 이렇게 좀 이렇게 한번 피크 친다고 할까요? 좀 되게 좀 특이하게 이렇게 올라가죠. 이제 이러한 현상을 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다 보니까 이제 에러는 대략 15% 이상의 에러가 발생을 하고 있고, 이렇게 피크 치는 것이 왜 중요하냐면 제가 아까 잠깐 언급했었던 이 100%라는 수치가 있는데, 열응력이 100%가 넘어가면은 설비를 보호하기 위해서 강제적으로 이제 멈추게 됩니다. 멈추고 이 열응력 값이 낮아지는 때까지 좀 살짝 기다렸다가 이제 또 다시 기동을 하고 이렇게 되는데, 이제 이 수준, 이 뭐라 그럴까요? 정지에서부터 켜지는 시간을 좀 줄일수록 발전사에서도 얻는 수익이 일단은 커지겠죠. 왜냐하면 전기를 팔아야 되니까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열응력 이렇게 피크 중간에 튀는 것도 좀 튜닝이 필요하고 이 원인을 파악해야 되는 이제 숙제가 좀 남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결론입니다. 증기터빈 로터 같은 경우에 이제 요즘 이제 잦은 기동 정지와 발전량 제약 등의 패턴 변화에 따라서 설비의 신뢰성 저하가 계속 예상이 되기 때문에 최적의 운전 절차 수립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이에 따라서 일단 두 가지의 분석을 진행을 했었고요. 첫 번째로 이제 동일한 제어 시스템에서 이제 A 발전소와 B 발전소는 이제 크게 차이가 없었다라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다 그리고 이제 비발전소의 제어 시스템이 기역에서 니은으로 변경이 되면서 오차가 이전보다는 좀 더 높아지는 것을 확인을 할 수 있었고, 이 피크 부분, 튀는 부분에 대해서는 기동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원인을 좀 더 자세하게 파악이 필요하며 그 이후 니은 시스템의 튜닝이 또 필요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이후에는 이제 시스템화까지 진행을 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